국내 전국 시합이라.
진짜.
근데 제가 아는 텐션이 원래 이 정도 텐션이었거든요. 왜 그렇게 무서웠어요?
어.
전 그거 해봤는데 그 정도 아니던데.
와, 이러다가 이제 바람 불고 이러니까 무서워서 넘어진 게 아니고 내려가다가 착지할 때 이거 있잖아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뛰어내리면
이렇게 넘어졌는데.
좀 이제 언제 볼링 언제 시작했어요?
저 초등학교 6학년 때.
아 얘는 될 애다. 얘는 국가대표가 돼서 진짜 아시안 게임이나 뭐 금메달 따겠다.
얘는 진짜 밀어줘야 된다.
그래서 학교에서 창단할 정도.
지금 몇 살이에요?
저 28살.
28.
몇 년 됐죠? 한 16년 됐나요?
제가 좀 느려요. 8, 9, 15년 했네요. 15년.
엄청 예민한 운동이어가지고.
지키기 힘들죠. 그리고 계속 1등을.
그럼 지금 국내 랭킹 이런 게 나와 있어요?
저희는 아직 랭킹은 안 나와 있어요. 해외 시합을 다니면 이제 랭킹이 있는데 저희는 보통 국내에서 더 많이 하기 때문에.
그 웬만하면 공 굴리면은 스트라이크겠네요?
아니요?
그렇진 않아요?
네. 그러니까 이게 그 시합 정비라는 게 있잖아요. 이제 그 기름칠이라는 게 있잖아요. 정비에 따라 다른데 뭐 하우스 패턴, 그냥 일반 볼링장에 깔려 있는 그런 레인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치면은 많이 나오긴 하죠. 아, 저 한 220, 30은 돼요.
아니
몇 번 굴리지? 한 게임에? 10번 굴리죠.
10번.
10번 굴리면 220, 30이라면은
스트라이크 7번은 나와야
230은 5번 이상 쳐야 돼요, 스트라이크.
스트라이크를 아 연달아 5번?
연달아.
5번 쳐야 돼. 230 나오려면.
야,
취미가 뭐지? 그때 알려줬는데 취미가 뭐야?
취미.
맛집 탐방?
맛집 탐방?
뭐 좋아해요, 음식? 저 먹는 얘기하면 밝아져요.
전 다 잘, 아, 저 해산물 빼고 다 먹어요.
1번 제일 좋아하는 음식 1위.
떡볶이, 곱창.
곱창?
저 고기.
고기. 저 1번 고기거든요. 어제 고기 먹었잖아. 고기 엄청 좋아하고.
저는 좀 분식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니까.
근데 장비는 들고 다니는데 좀 멋있게 치고 싶잖아요. 저도 아, 히네로 좀 히네로 말아야지, 스핀 말아야지.
시내로라니요.
뭐지 그거? 안 잡히는데
볼링 굴리고 또 궁금한 거. 굴리고 나서 이 덜렁덜렁은 왜 하는 거예요?
그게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진자 운동에 의해서 했다가 그 내려오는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모르게 이렇게 반동으로 움직여지는 거죠.
무슨 운동?
벗고 어떻게 있나 보고 그 다음에 이제
안 돼요.
머리 안 감으셨어요?
아니, 포마드 향이 좋은가 봐.
왜 이렇게 그니까 비슷 난리가 났네요. 파리들이.
그
미녀 이런 거 넣어주죠. 미녀, 얼짱 볼링 선수.
아우,
아니야, 나보다 이쁜 애들은 없어.
악플 달려요. 악플. 아, 저를 아주 매장시키는 <laughs> 큰일 나요.
<laughs>
감수성이 터지셨어요.
이 노래만 틀어놓고 그냥 이 모습만 있어도.
비 오는 날. 그리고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이건 배려가 아니죠.